마태복음 이십칠 장으로 왔습니다. 이제 마태복음의 클라이막스이기도 하죠. 어찌 보면 뭐 성경 전체 클라이막스죠. 메시아가 이제 자기의 임무를 완성하는 어떤, 아, 그런 장인데요. 아, 본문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네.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음. 음.
그때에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삼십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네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자, 이제 목매어 죽었다. 이제 이렇게, 아, 나오는데요.
대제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이르되 이것은 핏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 하고 의논한 후 이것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컫느니라.
음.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일러스되 그들이 그 가격 매겨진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가격 매겨진 자의 가격 곧 은 삼십을 가지고 토기장이의 밭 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자, 이, 이 상당히 이제 가룟 유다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자세히 나오는데요. 이거 뭐 이제 뭐 별로 좋은 일이 아닌데도 자세히 나오는 이제 이유가, 이유가 있겠죠. 자, 한번 우리 한선 어떻게 이제 썼는지 한번 볼까요?
성경에 기록된 모든 사건과 이야기는 실제 인간 역사 속에서 일어난 것들을 기록하고 있다.
음,
그렇지만 단지 세상 이야기를 위한 기록이 아니라 그 안에는 하나님 나라와 복음의 비밀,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계시를 품고 있다.
음, 어,
그러므로 성경의 모든 기록을 사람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지혜로 자세히 살펴야 한다. 특히 성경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는 말씀을 항상 묵상해야 할 것이다.
어. 자, 인간 역사 속에서 일어난, 이제 역사 속에서 메시아가 와서 이제 메시아가 죽은 이야기인데요.
예수님께서 대제사장 장로들의 악한 모의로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시기 위해서 잡혀가는 과정에서 베드로는 주님을 모른다는 부인을 세 차례나 했고, 이번 본문에서는 스승을 팔아넘긴 제자 유다는 예수님께서 정죄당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후회하고 파는 대가로 받은 돈을 올려주려 했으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판 돈을 돌려받지 아니했고 오히려 정죄했다.
자, 이 어찌 보면요, 지금 이제 메시아가 이 땅에 왔는데 제자는 배반하고 또 하나는 팔아먹고, 이거 뭐 도대체 어떻게 제자를 가르쳤나 이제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 있겠죠.
야.
<laughs> 예.
당연히 그런 생각 들죠.
예, 근데 이제 이거 우리가 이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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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라는 이야기인데요.
근데 제자들을 가르친다고 다 똑같지 않잖아요.
네. <laughs> 그래. 그러니까 메시아는 실력이 있으니까 우리가 좀 달라지지 않아야 되겠나라는 이야기죠.
음.
아, 아,
이에 유다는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스스로 목매어 죽었다.
아,
인간적으로만 본다면 유다의 행동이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 한편으로는 동정이 가기도 한다.
아, 아,
인간 행함에 대한 옳고 그름이나 경중을 따지기에는 기준에 따라 다르겠지만 스승을 세 번씩 맹세나 저주를 하며 부인한 베드로와 스승을 돈에 팔아넘긴 유다의 허물을 비교하며 누가 더 무거운가는 판단하기가 결코 쉽지 않다. 또 베드로는 닭 울음소리를 듣고 통곡을 했으나 유다는 뉘우치는 모습은 보였으나 스스로 목숨을 끊음으로 자기 결백을 시도하려는 의도를 보였다는 점에서 이 결과에 대한 인간적 판단은 다양한 가면을 쓴 모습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
아, 아.
그러나 모든 성경의 기록은 인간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이기에 그의 나라의 관점에서 생각해야 한다.
저 어찌 보면은 <laughs> 가룟 유다가 깨끗해 보이잖아요.
그렇죠.
책임지니까, 어, 책임지는 거니까.
음.
<laughs> 네.
어떻게 보면 베드로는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평생 배신자의 이름이란 멍에를 메고 살아야 한다. 반면에 유다는 비록 한때 스승을 돈에 팔아넘겼지만 죽음으로 뉘우쳐 반성의 의미로 스스로 죽음을 택했기에 공동체에서 정의의 표상으로 화자되었을지도 모른다.
어, 어, 어.
그러나 성경은 인간적인 정의나 선택적 죽음, 자력, 인간 구원을 주장하지 않는다.
이제 바로 이것 때문이죠.
음.
만약에요, 이제 자력, 그, 우리 자식이 뭔가 잘못했는데, 아, 그게 내 자기가, 자, 자식이 잘못한 거를 이제 뉘우치고, 그래, 나 죽어야 될 놈이야 하고 자살했다 합시다. 그 잘했어요?
그건 아니잖아요.
부모,
그러니까, 그렇죠.
부모의 가슴에다 못 박는
부모의 그, 예, 더 멍, 그렇죠.
예.
거잖아요.
이제 그러니까 여기는
멍들게 하는 거죠.
음.
제자가 아니라 이 이제 유다와 베드로는 메시아의 이제 아들인 거죠.
음. 음.
네. 어, 예, 어, 어,
사람들이 누릴 참된 의는 오직 하나님만이 준비하시며 사람의 생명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으며 스스로 힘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을 받는다.
어, 어, 어,
그러므로 모든 인생은 하나님 앞에 철저히 죄인으로 서야 한다. 죽음의 죄병을 가지고 서야 한다. 예수님 십자가로 베푸신 그 은혜로 서야 한다. 베드로의 통곡은 바로 이 은혜로 주님 앞에 서 있는 것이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처음부터 하나님 나라 백성이 아니라 자신이 세운 나라의 독립군으로 활동했으며 이 자신의 나라와 예수님의 십자가의 나라가 전혀 다르기에 스승일지라도 깊은 배신감에 돈으로 팔아넘겼다.
음, 어, 음,
그리고 스승이었던 사람을 팔아넘긴 인간적 양심의 가책으로 자신을 죽음으로 몰아넣었다.
음,
가룟 유다는 자신의 힘으로 의를 이루려 했고 죄의 해결도 스스로의 힘으로 해결하려고 했다. 자기의 노력과 공로로 자기 속 의의 등불을 밝히고 자신의 희생으로 죄짐을 해결하려는 인본주의 종교와도 한 길을 가고 있다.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실은 우리가 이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게 이제 진짜 뻔뻔스러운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자식이 잘못했는데 또 부모님 집에 돌아와서 부모님한테 무릎 꿇는 게 부모님 기쁜 것이지만 다른 사람 보기에는 야, 임마 나가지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제자 유다는 가룟 지방 사람이다. 그래서 가룟 유다라 불리운다. 이름의 의미를 상고해보면 유다의 이름의 뜻이 찬송하다라는 의미인 반면에 출신지 가룟의, 가룟의 뜻은 위선자, 암살자로 험악한 의미를 포함하고 있다. 모든 성경 이야기가 그러하듯이 가룟 유다 이야기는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의 이야기다.
음, 음, 음,
항상 우리 속에는 두 세계가 살고 있다.
음, 음.
한 자는 십자가와 함
그래, 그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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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두 세계가 살고 있다.
자, 아, 두세 개 살고 있다.
그래서.
쓰고 있다.
어, 어,
그래서 성경은 이 두 세계에 대한 격려와 경고를 할 수 있다. 한 자는 십자가와 함께 죽어야 하고 한 자는 살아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
어, 어.
응.
자, 예. 사도.
사도행전 일 장 십오 절에서 십오 절에서
어.
예.
십오 절에서
이십육이겠죠.
이십육 절.
이십육 절.
어, 이제 이번 본문을 교회의 기초로 설명하고 있는데 하나님 나라의 위선자이며 암살자이었던 제자 가룟 유다가 죽음으로 공석이 된 자리에 제비 뽑아 맛디아 하나님의 선물을 열두 명의 자리에 위임되고 있다.
어.
가룟 유다의 생애와 죽음 그 자체는 하나님 나라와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길이었으나 성경은 오히려 그 죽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기초를 든든히 세웠다고 증언하고 있다.
자, 이게 그러니까 어찌 보면요. 아, 하나님의 일은 그 누구도 방해할 수 없는 거죠. 오히려 죽여도 어, 그 일이 자기가 그 지름길이 될 수가 있고, 그러면 안 죽였으면 어떻게 됐을까?
그 안 죽인 대로 또 했겠죠.
어, 뭐 또 다른 게 있었겠죠.
예.
우리가 이제 역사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니까.
예.
예.
하나님의 은혜의 침투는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는 인간의 나라의 독립군을 다 몰아낼 것이다.
예.
그리고 사단이 허, 허물려 하는 하나님 나라의 십이 기초석을 튼튼히 세우실 것이다.
어. 자, 이제 우리는 이제 독립군이 아니고 내 잘난 맛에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아, 자비로 살아간다라는 걸 늘 우리가 이제 예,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다의 죽음이 예, 예, 단순히 뭐, 뭐 마땅한 죽음이다, 뭐 이걸 또 이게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잘 죽었네 이게 아니라 이게 이제 메시아의 사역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이거를 이제 상고해 보는 거죠.
아, 우리 이제 한스께서는 늘 이런 깊은 묵상을 가지고 보내주는데 우리가 예, 잠시 읽으면서 그런 묵상이 예, 그 얼마나 이제 저자의 의도와 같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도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